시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구로구 항동 별빛맞이 작은 도서실입니다. Hola, aloha, bonjour, guten Tag. 세계 시민 여러분, 여기 별빛맞이 작은 도서실로 놀러와 주세요.
밸런스 게임 시작!
월요일 새벽 네 시부터 일하기, 금요일 자정까지 일하기. 금요일 자정까지 일하고 놀겠습니다.
아, 다, 다 안 좋아.
원하는 사람 모두와 연애 가능. 대신 평생 친구 없음. 간이식까지 해주는 찐우정 친구 세 명. 저는 간이식까지 해주는 찐우정 친구 세 명 고르겠습니다.
요즘 세상에 그게 낫다.
음, 그냥 빠져. 인터넷 사용 안 하기. 인터넷 사용하고 모든 기록 공, 공개하기. 아니, 공개할 수가 없네. 이거 안 좋아요.
별빛맞이 작은 도서관으로 놀러오세요.
놀러오세요.